대림절의 기도. 시인 박태원 목사, 창동교회. 별빛이 내린다. 창공에 매단 별빛이 차가운 입김에 호호 손을 녹이는 외로운 길손의 잔등이로 밥 한 그릇이 힘으로 내일을 열어가야 하는 코로나19의 가파르고 메마른 언덕길 미끄러지지 않으려 안간힘에 지쳐 망부석 눈망울처럼 눈동자가 고정되었다. 살아야 한다는 일념의 깃발을 어디에다 꽂아 펄럭인 게 할까. 지치고 고달파서 너무나 긴 터널. 오늘은 가파른 담벼락이 용을 쓰는 담쟁이가 되었다. 어둠을 뚫고 나타난 작은 별빛. 예배당에서 은은히 퍼지는 성탄송. 우리는 모두 누군가를 기다린다. 고개를 들고 눈을 뜨고 일어나는 나, 너, 우리들.